정지가 된 상태예요. 왜 이렇게 가만히 있습니까? 천국문이 열리질 않는다. 찬송을 부르자. 찬송을 부르는데 가사는 딱 알지 못하는데 곡조는 맞더래요. 그 찬송을 따라 부르다가 찬송이 멎이더래요. 왜 찬송을 안 부릅니까? 이젠 천국문이 열린다 하고 보니까 앞에 황금 십자가 문이 저절로 촥 열리는데 그때의 수호천사가 박영규 목사님에게, 박영규 목사야, 이제 문 안으로 들어가면 주님이 너에게 말씀하실 것이다. 너는 차근차근히 묻는 대로 겸손하게 대접하라. 대답을 해라. 예, 알았습니다. 문이 촥 열려서 황금마차가 탁 들어가서 가자 문이 도로 닫히면서 주님의 음성이 들리는데 얼마나 그렇게 포근하고 얼마나 사랑스럽게 사랑스럽게 박영규 목사야, 너 여기까지는 수고 많았다. 넌 세상에서 무엇하다 왔느냐? 예, 예수님, 저는 성남 제일교회를 개척해가지고요, 성도가 오천 명이나 되고요, 성민중학교를 개설해가지고 사천육백 명의 학생들이 공부를 하고요, 저는 영화 제작설 만들어서 전업봉구설 향하여 사랑의 원자탄, 에, 그리고 천로역정을 해가지고 많은 사랑의 은혜를 받고요, 그리고 많은 일을 하고 왔습니다. 그리고 또 너는 십일조를 철저히 했느냐? 예, 십일조도 많이 했고요, 심방도 많이 했고 전도도 많이 했고요, 다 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건 다 너를 위해서 한 것뿐이고 나를 위해서 한 건 한 가지도 없느니라. 그러니까 박영 목사가 가슴이 철렁 내려앉아요. 주님, 그럼 어떻게 하면 되지요? 주님, 제가 다시 이 세상으로 갈 수만 있다면 저를 다시 보내주시면 제가 이제 주를 위해서 일하고, 일하, 일하고 오면 안 됩니까? 그래, 네 소원대로 내 이, 이 생명을 내가 오랫동안 연장시켜 줄 테니까 이젠 너를 위해 일하지 말고 나를 위해서만 일을 해라. 알겠느냐? 예, 주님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런데 왜 주님 말씀만 들려주시고 왜 얼굴은 볼 수가 없습니까? 어, 그건 네가 죽어서 온 것이 아니고 꿈 가운데이기 때문에 이 다음에 완전히 죽어서 오게 되면 내 얼굴을 볼 수가 있느니라 하고 이왕에 왔으니 천국 구경과 지옥 구경까지 하고 가거라. 예, 알았습니다. 해서 수호천사가 금마차를 태워가지고 천국을 구경시켜주는데 첫 장면, 아주 넓은 들에 기와여 초만발하여 아름다운 새들이 노래하고 꽃향기가 쭉 하고 하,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은 그 이 풀밭 아주 잔잔하고 얼마나 아름답고 깨끗한지. 여기에 얼른 봐 잘 됐으나 잘 됐어야 다섯 여섯 살 되는 아이들, 그 수없는 아이들이 얼마나 즐겁게 나 거기서 놀고 기뻐하면서 하, 노는 모습이 얼마나 그렇게 아름답고 찬란하고, 쟤들은 도대체 누군데 저렇게 많이 와서 저기서 놀고 있습니까? 아, 저 애들은 에, 그 부모를 알지 못하는 에, 미혼모들이 나가지고 버린 아이들, 에, 그 아이들이 와가지고 저렇게 천국에서 어, 즐겁게 산다. 아, 그렇구만요. 그 어린 아이들이 거하는 천국을 지나서 조금 가니까 거기에 또 열시 넓은 지역인데 집은 허름하고 천막같이 이렇게 비만 안 셀 정도로 널레집을 지어놓고 여기에 아 거의 예, 연세 높으시고 아주 점잖으신 분들이 전부 다 앉아가지고 즐거운 게임을 하면서 이야기를 주고받으면서 즐겁게 얘기를 하는, 저분들은 누구신가요? 아, 저분들은 목사님들인데 의무적으로 목사시는 분들, 목사이기, 목사이기 때문에 의무적으로 전도하고 예배 인도하고 어, 이 사례비 받고 해서 살다 오신 분들, 봉사나 에, 희생이 없이 의무적으로 목회하신 목사님들, 자기 집을 마련하지 못해서 저렇게 에, 들판에서 어, 생활하고 있다. 아, 그렇구나. 그 천국을 지나서 가다가 보니까 집들이 아름답게 지어져 있는데 번쩍번쩍 번쩍번쩍 빛나는 황금집으로 잘 지어진 집으로, 집은 비었으나 문패에 이름이 탁탁 붙어 있더라고요. 아, 이건 왜 집이 빈 집이 이렇게 이 아름다운 집이 있습니까? 그건 앞으로 저 집 주인이 죽어서 올라오면 살 처집이다. 미리 지어놓은 집이다. 아, 집 참 잘 지었네요. 그리고 또 가다가 보니까 높은 빌딩 같은 집이 있는 거야. 저건 누구 집인데 저렇게 엄청나게 큽니까? 아, 저 집은 성경 인명사전을 쓴 그 장로님 이름을 언제 생각이 안 나는데 인명사전을 쓰신 장로님의 집이다. 아, 잘 지었네요. 가다가 보면 이보다 더 큰 빌딩 같은 으리번쩍번쩍하는 집이 또 있다는, 저건 네 집인가요? 저건 요한 웨슬레 목사님, 예, 이런 목사님의 집이고, 어, 그 빌리 그레이엄이니 이런 분들의 집들이 쫙 있다, 높은 집들이 보이고, 이 천국을 지나서 쫙 규모, 규모가 단정하고 큰 넓고 거의 정원이 넓고 아름다운 집, 그 집들을 지나서 올라가는데 들려오는 소리가 들리더라는 거예요. 이 땅에 아무개 교회, 어느 교회에 아무개 장로 어, 집제로 올라갑니다. 감사제로 올라갑니다. 희생봉사제로 올라갑니다. 아, 이, 이 소식이 들려오는 거예요. 아, 저건 무슨 소리냐. 땅에서 좋은 일 하는 사람, 봉사하는 사람, 희생하는 사람, 남을 위해서 봉사하는 거 다 재료가 돼가지고 자기 집을 지어준다 이 말이에요. 재밌는 얘기입니다. 이건 그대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보태되지도 않고. 이 천국의 복이라는 것은 땅에는 액수를 많고 준 걸 따지지만 거긴 그걸 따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마음속에 남을 대접해야지 긍휼한 마음만 먹으면 이게 자로, 재료로 올라가는 거예요. 하늘나라로. 아주 작은 거라도 과부의 엽전 덮은 것 같이 중심을 다하는 것이 가장 큰 제물로 올라간다는 겁니다. 이게 천국의 법이라는 거예요. 천국의 법은 세상의 법과 틀리고 마음 자세, 뜻만 가지면 이게 아마 하늘나라의 나의 재산이 된다는 거예요. 이리하야, 야, 박영근 목사가 가슴을 치면서 내가 교회를 오천 명이나 성민중권을 사천육백 명이나 영어제자서를 다 나를 위해서 착복을 하고 내 혼자 누리려고 했구나. 아이고, 내가 잘못했구나. 주여 용서해 주어 다시 내려가서는 내가 주를 위해서 일하겠습니다. 이러고 천국이 거의 이제 끝나간다. 그런데 내 집은 없습니까? 어, 박영근 목사님의 집도 있지. 아직까지 집을 짓지는 못했으나 터를 잘 닦아놓은 게 있어.
가볼까? 예, 이왕이 왔으면 가보고 가야죠. 한참 가더래요. 뭐 이렇게 시간이 많이 가? 아, 조금 좀 더 가. 다 가면 된다. 해가지고 딱 동자에 저기 저 언덕 위에 저 포크레인 같은 것이 막 그 작업을 하고 터 닦는 거 저 보이냐? 아, 예, 보입니다. 그게 바로 어, 박영규 목사네 집 터 있는데 집이 없어도 가보고 가겠냐? 예, 가보고 가십니다. 그게 갔어요. 가니까 이게 네 터다. 쫙 터를 닦고 재료만 올라오면 집을 질 수 있는 탁 그 이, 에, 에, 이 집터를 에, 닦아놓고 팻말 두 개가 딱 서 있더라는 거예요. 저게 뭔 팻말인가? 가보라고 무슨 팻말이야. 가보니까 팻말 하나에 주일학교 어린 시절 때 이 크리스마스 날 교회로 가느라고 잠바를 너무 많이 껴입어가지고 더워서 견딜 수가 없어서 이 잠바 하나를 벗어가지고 이렇게 메고 이제 가는데 추워가지고 벌벌벌벌 떠는 거지가 그 추운 겨울에 크리스마스 날 벌벌벌벌 떨면서 막 추워서 울겠대. 너 왜 이렇게 우냐? 추워서 어 이거 줄게. 그걸 덮어 입혀준 게 그거 하나인 게 며칠 날 추워서 우는 거지에게 준 잠마. 그게 그음에 딱 하나 걸려있고 또 하나는 빵 집에서 잘, 잘, 잘 예, 예, 먹고 잘 사니까 빵을 가지고 나와서 먹다가 이 빵이 너무 커. 먹다가 배가 부르니까 내버릴까 하는데 나이 많은 노인 거지, 할아버지 거지가 배가 고파가지고 그 이 빵을 보고 너 그 빵 나 좀 안 줄래? 예, 할아버지 나 지금 배가 불러 버릴라 했는데 이거 잡수세요. 그거 준 것이 팻말에 딱 걸린 그 두 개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것도 불쌍해 주는 것이 아니라 먹기 싫어서 버리려고 하다 주던 거, 더워서 버리려고 주던 거, 진정 사랑하는 마음에 준 것이 아니라 버리려고 하는 거, 노인이 없으면 집어 던질 거, 이렇게 봉사를 했어도 하늘나라에는 상급으로 다 있더라 이 말이에요. 이래서 이젠 천국 구경 다 끝났는데 이제 지옥 구경하러 가, 예, 지옥 구경하러 갑시다. 기차를 그 이제 금마차를 타고 이 지옥으로 향하는데 지옥 또한 한참 가더라는 겁니다. 그렇게 빨리 가는 게 지옥에 가까이 다다르니까 아주 어둠침침하고 빗방울이 막 뚝뚝뚝뚝 떨어져 벼락을 칠 것 같고 천둥을 칠 것 같은 음침하면서 앞에 큰 대문이 철대문으로 되어 있는데 녹이 슬어서 검었고 불구주름하고 이 문에 탁 다다르니까 문이 저절로 촥 열리는데 황금마차가 지옥문 안에 딱 들어가자마자 피비린내, 말도 못하는 더러운 오물 냄새가 확확 풍기면서 이때에 눈을 뜨고 바라보니까 이 덤프 트럭에다가 사람을 실어다가 이 언방에다가 쏟아붓는 그런 형식으로다가 사람 죄인들을 오랏줄에 묶어가지고 수백 명씩 차에다 싣고 줄을 서가지고 큰 높은 언덕에서 깊은 유황 불구덩이에다가 쏟아붓는데 남녀간에 떨어지면서 으악 하는 소리 내면서 쏟아붓고 또 다음 차가 쏟아붓고 이러는데 위에 공중으로 천국으로 가는 황금마차 이따금씩 한 명씩을 신고 지나가는 거야. 지옥에다가 덤프 트럭에 천여 명을 쏟아붓는과 동시에 천국으로 가는 황금마차 천국 가는 시민은 천 명에 한 명꼴 정도 천천히 지나가더라는 거예요. 이게 보이더라는 겁니다. 이야, 기가 막혀요. 해서 천국문을 들어가 가지고 첫 번째 지옥 덤프 트럭에서 포송된 이 죄인들을 갖다가 남녀간에 쏟아부니까 그 밑에는 유황불로 밑에서 불이 타올라면서 밑엔 구멍 뚫린 철판으로 쫙 깔려있고 떨어지자마자 그 뜨거워서 아이고 뜨거워 아이고 뜨거워 아이고 뜨거워 하면서 이리 뜨고 저리 뜨면서 이 불이 불꽃이 쫙 올라왔다가 철판이 올라왔다가 불꽃이 내려가면서 철판이 내려가는 거예요. 그 불꽃을 피하여서 불꽃 피해서 없는 곳으로 몰려가고 불꽃 오면 막 쫓겨가고 이러기를 반복하는 유황불 지옥. 그 지옥에는 죽을 수도 살 수도 죽지도 않아요. 영생하도록 그 고통을 느끼는 유황불 지옥. 이 지옥을 지나서 조금 더 가니까 독사 지옥. 독사들이 큰 우덩이 안에서 나오질 못해. 이가 천야만야한 그 부자와 나사로와 같은 큰 구렁이 있어 오고 가지 못하는 이런 가운데서 말도 못하는 저 높은데 올라갈 수가 없는 완전히 영원히 거기는 지옥. 죽을 수도 없고 살 수도 없고 영원한 고통. 이 독사들, 크고 작은 독사들이 새파랗고 뻘겋고 무시무시한 눈에서 불이 번쩍번쩍 나는 이, 아, 이 독사들이 거기에 우글거리는 막 많은 죄인들이 거기에 떨어져 가지고 옆구리에서 이 목에서 궁둥이에서 그냥 독사들이 독을 이빨을 꽂고 독을 빨아, 그, 이 피를 빨아먹는데 그 고통 느끼면서 으악! 으악! 못 보겠다는 겁니다. 여기에 독사지옥을 지나가지고 그 다음 장면, 여기는 왜 이와 같이 이 독사지옥에 들어가고, 죄값이에요. 남에게 지독하게 독사와 같이 악하게 군 놈의 종자들, 그리고 남이야 배고파 죽든지 말든지 나만 배 터지게 먹던 이 욕심 많은 놈의 종자들, 사랑이 없는 놈의 종자들, 이놈들의 지옥 가니까 배가 많이 먹어가지고 뚱뚱해가지고 옷을 홀딱 벗은 자리에서 쇠코재유다가 거기에 지옥사자가 쇠코에 빨갛게 달군 걸 이 불에서 끄집어내가지고 그 배때기를 푹 찌르면 연기가 푹 으악! 으악! 이걸 계속 배를 찔러대는 거예요. 너만 혼자 처먹은 놈의 새끼야 이거. 놀라운 얘기입니다. 다음 가니까 한빙지옥. 영하 삼십 도 정도 되는데 남에게 너무 차게 구른 놈의 종자들, 냉소하여 사랑이 없는 종자들, 완전히 이 찬 얼음과 같은 이런 인간들, 그 죄값을 받아요. 무서운 데서 이 야릇한 에, 이, 이 뭐야, 아, 이 천 같은 걸 하나 두르고는 그냥 죽어서 벌벌벌벌 그 영원토록 그 고통을 당하는 거예요. 이런 얘기를 어떻게 다 합니까? 발설지옥. 지대히 잘못 눌려서, 혓바닥 잘못 눌려서 거짓말 하자고 하나님 욕하고 저주하고 교회 저주하던 이 악한 놈의 종자들, 발설지옥 쇠코재로다가 쇳대기를 탁 끼가지고 잡아 당기는 거예요. 으악! 쇳대기가 나오잖아요. 거기 칼로다가 툭 잘라버려요. 으악 하면 도로 붙어버려. 으악 하면 도로 붙어버려. 고통만 영원토록. 이 얘기를 어떻게 다 합니까? 말 못할 지옥. 이게 바로 지옥입니다. 이제 그 중에서 가장 고통스러운 게 뭐냐? 이 천국에서, 천국에서 확 문이 열리면서 서치라이트 같은 빛이 쫙 지옥으로 비치면서 그 빛을 향해서 보니까 천국에 가 있는 성들의 모습이 지옥에 있는 사람이 다 보이고, 아들도 아니 저 우리 마누라가 보이네. 그 고통 중에 이 누가복음의 그 나사로 부자와 나사로 얘기 나오지 않습니까? 저 이 나, 나사로에게 내게 물 좀 주게 해달라. 거긴 가지도 못 오지도 못한다. 이 천국에서 비춰주는 그 빛 가운데 지옥에서 고통당한 사람들이 그걸 볼 때 지옥에서 당하는 고통보다 더 몇 배의 천 배의 가슴 치며 통감에 왜 내가 진작 예수 믿지 않았던가 하면서 아, 제발 저거 좀 보여주지 않았으면 좋겠다. 왜 자꾸 저걸 보여주느냐. 기가 막힌 얘기. 이 가운데 모든 얘기가 다 끝, 이 구경을 다 하고 이젠 시간 됐다. 돌아가자. 예수님한테 돌아간다고 보고하고 가자. 황금마차가 천국문에 다다라서 천문이 열려. 천국에 딱 들어가 예수님께서 박영규 목사야, 구경 잘 했느냐? 예. 천국 좀 했느냐? 예. 천국에서 뭘 받느냐? 예, 예, 예. 이렇게 보고 이렇게 여기. 지옥에 가서는 예, 이렇게 보고 여기. 지옥에 가서 아는 사람이 있다니? 예, 목사님. 아니, 주님, 아는 사람이 많이 있었어요. 거의 조선시대 조대비하며 대원군하며 그리고 그 악한 뭐 공산당하며 엄청난 인간들이 거기서 그 고통을 당하고요. 제가 잘 아는 목사인 다섯 목사를 내가 봤습니다. 그 목사님이 누구냐? 예수님이 되지 말라 그래서 내가 저도 되질 않습니다. 함부로 하면 큰일 나니까. 성자 취급받던 직자가 되는 목사님, 성자 취급받던 용자 되는 목사님, 천사 취급받던 음자 되는 목사님, 천자 취급받던 에, 그 이 박영규 목사님은 그 이름을 다 썼더라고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너 나가서 다른 건 다 얘기하되 그 목사 다섯만큼은 말하지 말라. 네가 혹 실수로 말한다 할지라도 내가 너에게 책임을 묻겠다. 알겠느냐? 왜 너에게 하지 말라는 줄 아느냐? 모르겠습니다. 그 얘기를 듣는 많은 사람이 실족을 당한다. 하지 마라. 이 말씀을 하신 후에 너는 내가 연장을 시켜 오랫동안 살게 해줄 테니 네가 본대로 느낀 대로 그대로 가서 증거하고 내가 너에게 마지막으로 하나 부탁하는데 넌 다른 거 하지 말고 이제 네가 내려가서 집 없는 목회자, 목회하다가 박봉교육 받고 집도 없는 목, 목사님들 열, 백, 백 명만 모셔다가 잘 대접하다가 오너라 하고 오십 살 되던 해에 천국지옥 갔다 와가지고 육십칠 세, 육십칠 세 십칠 년을 말씀을 전개하며 제가 박영규 목사님이 경영하는 그, 어, 목회자들, 에, 이제 그 선교원, 에, 그게 이제, 에, 그이 마, 에, 에, 뭐야, 마석, 어, 에, 에덴, 에, 아이고, 그, 그, 그 교회, 에, 이름이 안디옥, 안디옥 교회 해가지고, 어, 그 교회 가서 제가 설교도 몇 번 하고 그 목사님을 제가 모시고 다니면서 그래서 천국과 지옥 얘기를 제가 잘 듣고 저는 백 퍼센트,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인정할 수 있는 천국과 지옥입니다. 이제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정신 바짝 차려. 이왕에 우리가 예수 믿었으니까 천국 가야지요. 지옥 가면 되겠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종이 외친 천국과 지옥에 대해 박영규 목사님 천국과 지옥 간증에 대하여 이 말씀 듣고 많은 사람들이 은혜 받고 천국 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거룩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위로, 교통, 역사 충만하심이 오늘 이 말씀을 듣고 마음속에 새겨 변화받아 천국 갈 모든 사람 위에, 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할렐루야.